시편 성경 강해 55편입니다. 탄식. 대지 첫째, 사망의 위험한 곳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함 1절에서 5절. 둘째, 피난처로 가기를 갈망함 6절에서 8절. 셋째, 가까운 친구가 원수가 됨 9절에서 15절. 넷째, 기도하는 성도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심 16절에서 18절. 다섯째, 악인은 하나님이 심판하심 19절에서 21절. 여섯째, 의인은 영영이 부동하나 악인의 생명은 짧음 22절에서 23절입니다. 1절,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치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의 연고라. 저희가 죄악으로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다윗이 원수의 압제와 핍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위급한 때를 만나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꼭 들어달라고 간절히 호소하는 것입니다. 굽히사 응답하소서, 친근히 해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근심으로 편치 못하여 탄식하오니, 원수가 노하여 핍박하기 때문에 근심과 탄식을 하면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4절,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미쳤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황공함이 나를 덮었도다. 다윗에게 사망의 위험이 닥쳐왔으므로 두려움과 떨림과 황공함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를 호소하였습니다. 황공은 어미에 눌려서 두려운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러한 때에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건져주셔야만 생명이 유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앞에 두고 심히 민망하여 죽게 되었을 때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 도와주셨습니다. 6절, 나의 말이 내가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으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거하리로다. 내가 피난처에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원수들에게 포위되어 있을 때에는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그 폭풍과 광풍 같은 환난을 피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이러한 심정은 위태한 상태에 처해본 사람만 알 수 있습니다. 6.25 사변 때 위태한 일을 경험한 사람들은 더욱 절감하였을 것입니다. 9절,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저희를 멸하소서, 저희 혀를 나누소서. 다윗은 예루살렘 성내에 강포와 분쟁이 가득한 것을 보고 그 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저희 혀를 나누어 달라고 말한 것은 바벨탑 쌓을 때처럼 언어를 혼잡케 하여 의사가 서로 소통되지 않게 해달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대로 통치해야 할 예루살렘 성에 악한 자들이 작당하여 강포와 분쟁으로 이를 삼으니 그들의 의사가 서로 맞지 않게 하여 그들의 작당이 깨어지고 그들의 계획하는 바가 실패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10절 저희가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잔해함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괴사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않도다. 악한 대적자들이 예루살렘 성을 장악하고 불의한 통치를 함으로 예루살렘 성에 장애와 잔해와 압박과 괴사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12절 나를 책망한 자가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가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가 곧 너로 다 나의 동류, 나의 동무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롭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다윗을 대하여 자만하고 악하게 책망하는 자가 원수가 아니고 가까운 동무요 친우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전에 다윗과 같이 일하며 하나님의 집에서 재미롭게 의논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더욱 가슴이 아픕니다. 본래 원수되었던 자들이 다윗을 핍박한다면 다윗은 가슴이 덜 아팠을 것입니다. 친구의 배반은 참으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의 반역과 자기의 친구요 모사인 아히도벨이 배반하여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한 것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떡을 먹던 제자 가룟 유다에게 배반당할 것을 예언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말세에는 목사나 성도를 그들의 친구요 동역자가 배반하여 죽는 데 넘겨 줄 것을 성경이 증거합니다. 환란 때에는 원수들이 가까운 교역자와 교인들을 이용하여 참 성도를 핍박합니다. 멀리 있는 불신자들은 성도에 대해 잘 알지 못하므로 가까이 있는 자를 이용하여 핍박합니다. 원수들이 예수님을 잡아갈 때 가룟 유다를 이용하여 잡아갔습니다. 15절 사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임하여 산채로 음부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저희 거처에 있고 저희 가운데 있음이로다. 참 성도를 대적하는 자들은 홀연히 죽어서 음부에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고라당이 갑작스럽게 멸망하여 땅속에 들어간 것처럼 성도를 핍박하는 원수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갑자기 멸망할 것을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선지자의 입장에서 한 예언으로 후에 아히도벨과 압살롬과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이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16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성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한 것입니다.
17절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다윗은 아침과 정오와 저녁에 근심과 탄식으로 기도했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을 다윗이 확신한 것입니다. 다니엘도 하루에 3번 기도했습니다. 성도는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매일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새벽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 매일 기도하는 습관을 세워놓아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습관을 쫓아 새벽 기도와 산기도를 하셨습니다. 18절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저가 내 생명을 구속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과거에 다윗을 대적하는 자가 많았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서 다윗을 구속하여 평안하게 해주셨습니다. 구속은 대신 값을 주고 사서 구원해 내는 것을 말합니다. 19절 태고부터 계신 하나님이 들으시고 변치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치 아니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리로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시며 변치 아니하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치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심판하며 그 죄악을 보응하십니다. 20절 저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워도 그 마음은 전쟁이요 그 말은 기름보다 유하여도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배은망덕하는 자들은 언약을 배반하고 화친한 사람을 칩니다. 그런 자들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운 말을 하여 듣기 좋게 하나 그 마음은 싸우려는 질투심이 가득 차 있고 말은 유하나 속에는 칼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 성도는 손해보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아무리 감언이설을 잘 되게 해준다고 해도 속지 않아야 됩니다. 자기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일에 이용하면서 사랑해야 합니다. 무조건 사랑만 하다가는 큰 손해를 보고 마귀에게 속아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맙니다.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 다윗에게 귀순함에 다윗이 그를 잘 대접하고 평안히 돌아가게 했습니다. 그때 아브넬이 요압에게 속아서 그의 칼에 죽었습니다. 22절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자기의 짐을 자기가 지고 가려고 하면 무거워서 가다가 쓰러집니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면 하나님께서 대신 져주시고 가볍게 해주십니다. 무거운 짐을 자기가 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의 말씀을 순종만 하면 하나님이 더 잘해주시고 죽을 것 같아도 살고 쇠할 것 같아도 흥하고 약한 것 같아도 강하고 실패할 것 같으나 성공하며 영영이 요동하지 않게 해주십니다. 모든 책임을 하나님이 져주십니다.
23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저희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저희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웃에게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자기들의 날 절반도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 망하게 됩니다. 이것은 잘 되다가 갑자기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지키는 의인은 영원토록 요동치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